네, 형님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공포 게임을 한번 해볼까 해요. 이게 뭐 어떻게 읽는지 모르겠어요. 아무튼 제목이 이런데 제가 겁이 솔직히 별로 없거든요. 어이구. 그래서 한번 시작을 일단 해볼게요.
Okay, this is the place. Find a way in and check the entire house. Please, go check the place out.
아니 얘는
There's more to do here.
아니 할 일이 많으면
We need to figure out what's going on.
같이 가야 되는 거 아닌가? 어머! 아예 안 보이잖아? 네, 갑니다. 야, 열쇠 어디 있는데? 알았어. 열쇠 어디 있니?
A few moments later.
좋았어요. 알았어. 열쇠 뭐? 오, 인형을 챙기네? 서비스 제공. 나무도 챙기고. 다음. 이건 못 챙기냐? 이건 어디니? 야, 이거 맥주병 가져가다가 대갈통 깨버려야 되는데 안 되네. 나무 하나 더 챙겨. 나무로 이거 부수면 안 돼. 야, 기다려. 야, 여기 시계 없는데.
아.
야, 저 새끼 뭔데? 뭘 보니? 뭐하니? 이 새끼 왜 내려와? 이 새끼 왜 내려와? 미안해, 미안해.
A few moments later.
아니, 저기 위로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? 아니, 그니까 어떻게 올라가냐고. 미친 새끼야, 일로 와봐, 야. 아니, 그니까 어떻게 하냐고. 뭘 봐. 미는 거야, 이거? 야, 야, 절로 가, 이 새끼야. 절로 가라고.
뭘 보는 거야? 뭐 있니? 에이! 너 입에 그거 뭐야? 야, 니 눈 이쁘다. 야, 너 좀 이쁘인데?
아,
야, 니가 좀 알려줘봐. 뭐 하는 건데? 일로와. 일로와, 이거 뭔데? 아, 그러니까 나한테 왜 오냐고. 무슨 일이 있었는지 쉽게 설명을 시작할 수는 없어요. 아내는 죽음에 이뤘고 입양한 내 딸은 악마에 잃었어요. 설치된 인형들을 태우세요. 어이, 너 뭔데? 야, 어디가? 일로와. 야, 미안해, 미안해. 알았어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알았어, 미안해. 쟤 뭔데? 쟤 뭐? 야, 야, 이 새끼 뭐야!
아.
진짜 미안해. 내가 건드려서 그래? 야, 진짜, 아! 야, 진짜 잘못했어. 야, 진짜 미안하다 했다. 가라. 야, 솔직히 안 보이잖아, 이거. 신새끼야. 와보던가. 아, 뭐 어쩔 건데. <laughs> 아니, 이제 좀 답답하네. 아니, 뭐 어쩌자고. 그러니까 하고 싶은 말이 뭐야. 야, 얘기를 좀 해봐. 솔직히 말할 때까지 과자나 까쳐 먹어야 되겠다. 일로와. 와서 나랑 얘기 좀 하자. 오네. 그러니까 빨리 와. 어디야? 야, 근데 소리는 좀 내지 말고 와. 진짜 미안한데 어디 자꾸 돌아다니는 거야? 야, 어디 돌아다녀? 여기야? 어디? 야, 나 여기 있는데? 일로 와봐. 알았어. 일로 와. 와야 시작을 하지, 임마. 어디니? 여기야? 어디서 오니? 너 밑인 거 같은데? 야, 저 뭐 방금 지나가는데?
빠개? 미친 새끼가. 뭘 빠개? 아니야, 뭘 빠개? 야, 니 거기서 뭐해? 나 여기 있잖아. 뭐? 아, 뭐해? 일로 와, 여기 있잖아. 이 새끼 뭐해? 멍청대가리 있냐? 뭐야? 삐릭삐릭 그냥 아주 그냥. 이 새끼가 그냥 장난치나. 야, 삽으로 대갈통 찍어버리기 전에 빨리 가. 어딨어? 뭘 찾으라는 건데, 그니까. 뭐 어떤 거 찾아? 어? 야, 잠깐만. 야. 야, 니 어딘데? 어디야? 쪼개? 이 새끼 쪼개네? 어. <laughs> 아, 너 안 되겠어. 너 일로 와. 어딨어? 일로 와. 나 진짜 안 되겠어. 나 못 참을 것 같아. 일로 와. 어디니? 너 어디로 갔어? 어디야? 일로 와. 너 여기 아니야? 문은 또 잠겨있고. 쪼개 자꾸. 일로 와. 일로 와봐. 진짜 어디야? 일로 와. 만나보자. 만나서 대화를 해보자. 일로 와. 어디니? 여긴 뭐하는 방이야? 아니야, 어디냐고. 어디로 가야 되나? 여기야? 여기네. 일로 와봐. 야, 일로 와봐. 너 여기 있잖아. 일로 와. 오빠 여기 있잖아. 같이 놀자. 와봐. 뭘 봐? 아기 주니까 왜 뭐 하는데? 너 착해졌네? 이거 못 줍니, 이거? 이거 주니까 너 좀 착해졌다. 아, 이렇게 하는 거야? 일로 와. 같이 놀자. 일로 와봐. 이쪽으로 와. 오라고.
아.
뭐, 왜? 아니, 문은 다 잠가놨어. 아니, 나와봐. 또 소리 지르는 거 봐, 이제. 일로 와, 빨리. 치료해줄게. 아, 일로 와봐라. 또 병도 잤어? 약 먹을 시간이네. 나 인형 있냐? 야, 이거는 근데 뭐, 내가 뭘 가지고 있는지가 안 나와. 알았어. 빨리 와. 아, 얘가 이러면서 문을 열어주면 내가 들어가는 거야? 동업자네? 어, 깜짝아! 씨발!
뭐야? 뭐니? 뭐 하자는 거야? 까게? 왜 자꾸 까게? 아니, 씨, 공포게임 뭐하냐. 야, 인형 줬잖아. 아니, 야. 인형 줬잖아. 와, 존나 무섭네. 너 내일 낮에 보자. 내일 낮에 내가 다시 깨주겠어.